한 여자의 치밀한 계획에 말려버린 남자. 그녀는 왜이토록 치밀한 범죄 계획을 세운 것일까요? 진실에 다가갈수록 고통받는 사람들. 과연 그들에게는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일까요? 이제 이혼 절차를 마무리하며 각자 다른 길을 가려는 하 부부, 어린 딸에게 엄마, 아빠의 상황을 알리기란 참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You know. 그날 밤 홀로 장을 보는 크리스에게 말을 걸어오는 여자. 스카이. 오케이. 스카이가 신경 쓰이는 크리스는 추위에 떨고 있는 그녀를 집까지 태워주는데. 하지만 자신의 룸메이트와 크게 싸운 그녀는 집에 들어가길 망설이고. 크리스는 그녀가 마음에 들었는지 자신의 집에서 한잔 하자고 이야기 하죠 아니요, no, 저거 스카이는 겉보기와는 다르게 크리스가 화려한 고급 주택에 사는 모습을 보게 되고 고마워요 사이드넷 이벤트리스 크리스는 막대한 유산과 자신의 사업이 대박나 남부럽지 않은 삶을 살고 있었죠 그녀는 크리스에게 자신은 모델 일과 아르바이트를 하며 친구와 모텔에서 초라한 생활을 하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서로에게 끌린 두 사람, 그날 밤 뜨거운 밤을 보냅니다 전화가 없었어요? 전화가 없었어요? 어디에 있었나요? 다음 날, 마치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룸메이트가 있는 집으로 돌아온 그녀... 크리스는 그녀에게서 하룻밤 단순한 잠자리 상대가 아닌 그 이상의 감정을 느껴버렸죠. Hi. 그는 스카이를 찾아가 진지한 만남을 가져보자고 제안합니다. 자신은 아무 것도 가진 게 없다 말하는 그녀에게 크리스는 아무 상관 없다며 그녀를 위로하고. 집으로 가려는 그들 앞에 yeah, hey. 크리스는 누군가 자신의 자동차를 털려하는 모습을 보게, yeah. 보게 yeah. 되는데. Like 아! 강도에게 폭행당하며 그는 다리를 크게 다치게 됩니다. I mean it's my fault if I feel really bad. Good. 그녀에게 당분간 자신을 케어해 달라 부탁하는 크리스. s o y o u a n a you hired. I'm your business. look like a puppy waiting for its owner to come home. you're not going to say anything? Explain where the fuck you were Know things, Sky. You don't know anything. Lisa, come here. 사실 그녀들은 룸메이트 이상의 관계였죠 Sky, me, 그렇게 스 I 이는 병간호를 위해 그와 함께 지내게 되고 한 o 모 r eyes and go to dreamland. l v a l y ever after. 그는 즉시 경찰에 신고하며 사건은 언론을 타게 됩니다. The m a n a g e of this m t e l and 크리스는 뉴스를 통해 스카이얼룸 메이트 리사가 죽게 된 사실을 알게 되고. I got fried chicken. You like chicken, right? Can I use your phone? Sure. After. I saw something. 그녀는 당당하게 자신의 일에 방해가 되어 리사를 죽였다고 말하는데 Here, to. For the last two 사실 그녀는 크리스를 오랫동안 감시하고 있었습니다 그와의 우연을 가장한 만남 또한 그녀의 철저한 계획이었죠 그녀는 그녀의 일에 방해가 되어 리사를 죽였다고 말하는데 그녀는 크리스의 휴대폰을 빼앗아 지배 보안 장치를 가동시키며 크리스를 감금하는데. 한편 모텔 주인은 그녀들이 떠난 방을 정리하러 들어가고 스카이가 놓고 간 망원경 너머로 크리스 집에 있는 그녀를 보게 됩니다. 그녀는 처음부터 크리스의 막대한 재산을 노리고 그에게 접근했던 것이었습니다. 결국 자신의계좌로 돈을 이체시키는 데 성공하는 그녀. 그녀는 크리스의 주식까지 처분하기 위해 또다시 그를 위협하는데. And this next phase. t h i 그녀 는자 신의 명령 에 따르 지않 으면 가족 까지, 위 험해 질수 있다 경고 하고,

돈에 욕심을 내며 시간을지체한 사이, 외출했던 그녀가 돌아오고 그 y b a c o 기를 느낀 모텔 주인, 은 달아나기 시작합니다 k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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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 사이 재빨리 탈출을 시도하는 크리스. 으악! 괜한 욕심을 부리다 결국 모텔 사장은 최후를 맞게 되죠. 으악! 그 사이 크리스는 죽을힘을 다해 도망치는데. 으악! 으악! 다행히 그곳을 지나가던 남자에게 발견되고 하지만 남자는 그녀와 한 패였습니다. 그녀의 양부였던 남자는 이 모든 사건의 설계자였죠. 난데없이 그의 엄지 손가락을 자르는 남자. <놀람> 다음 날 연락이 되지 않는 크리스를 찾기 위해 그의 집을 방문한 가족들. 크리스가 인질로 잡혀 고통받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Who are these people? <웃음> <웃음> 그들은 크리스의 엄지손가락을 가지고 그가 가진 채권을 빼돌리기 위해 은행으로 향합니다. 그 사이 탈출 방법을 모색하던 크리스는 환풍구를 통해 딸을 내보내려고 했고, 한편 크리스의 은행개 인근고를 열기 위해 그의 엄지손가락을 잘라 은행을 방문한 그들 하지만 금고 안에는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았죠 그들은 어디에 있었나요? 지금 어디에 있어요? 아직은 은행에 있어요 천만다행으로 크리스의 아내가 재산분할 때문에 채권들을 다른 곳으로 옮겨놓았던 것이었습니다 크리스는 집에 돌아온 그들을 공격합니다 죽인다, 죽인다 What are you waiting for? I said shoot him. Shoot that mother. 하지만 일이 틀어져 버리자 돈을 모두 차지하려는 욕심에 그녀는 자신의 양부까지 죽여 버리는데. <laughs> 크리스는 잠시 몸을 숨기지만 아내와 딸이 걱정되고. time to kiss 그렇게 격한 몸싸움 중 위기의 순간을 맞게 된 그때 마침내 그녀는 최후를 맞이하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